본 영상은 고령군 노인회에서 노인대학생 40여 명을 모시고 노래교실 강좌 영상입니다.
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정말 이 고령이 고향이랍니다. 그래서 처음 오시는 강사입니다. 정말 모든 게 1급 자격증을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멋진 강의를 하실 이서영 강사님을 소개합니다. 예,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. 예. 그리고 제가 오늘 한마디 남기고 싶은 말은, 이제 우리는 참 노년기에 다 들었습니다. 참 한때 참 이제 주름배 참아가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았는데, 이제는 남은 인생은 뭔가 내가 남기고 가야 됩니다. 남기고 가려고 하면은 내 인생을 되돌아봐야 됩니다. 되돌아보고 내가 뭘 해야 되며, 또 내가 마지막 어떻게 해야 되느냐, 또 후손들에게 뭐 한마디 남기고 가야 된다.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 좋고 기분 좋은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야 됩니다. 이제 뭐 더 이상 욕심은 부리지 마십시오. 부리지 마시고, 이 고령이 또 특히 이번에 지산동 고분거리 세계유산에 등재돼가지고 유네스코에 정말 큰 수확을 거두었습니다. 이 수확은 어제 오늘 된 것이 아니고 이태근 군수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약 25년에 걸쳐가지고 우리 마지막 이남철 군수님께서 수확을 거두한 겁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 환영의 박수 한번 칩시다. 예, 고령 화이팅! 예. 그래서 고령이 앞으로 많은 이 관광 이 벨트가 잘 연결돼 가지고 더 잘 사는 고장, 우리 군수님께서 열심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노인들을 위해서 2025년도까지 노인 그 복지관을 건립한다는 게 약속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설계도 들어갔습니다. 예, 땅은 벌써 사놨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래오래 살아야만 그 좋은, 멋진 회관에서 제가 영화관도 만들고 황궁도 만들고 막 놀 수 있는 거, 헬스장도 만들고 이래가지고 고령이 오시면 부담하지 마시고 커피도 한잔 하시고 이래 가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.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가 짜증스럽긴 해도 그래도 가을은 왔어요. 지금 뭐 풍요롭고 들도 익어가고 이 들판에 다녀보면은 마음이 느긋하고 편안해집니다. 우리가 이 가을비 속에 내일 모두 추석 아닙니까? 추석도 아무튼 짜증 좀 나실 기라. 아들 안 오면 또 걱정하고, 오면 또 뭐 먹여야 되고, 용돈 뜯겨야 되고, 손도.
제가 우리 학장님을 몰라보고 오늘 박수 한번 주시소. 예. 그때 예, 민간단체로서 사실 고생한 거 맞습니다. 그러나 뭐 같이 있으니까 그거 뭐 잊어버리고 예, 뭐 그래서 죄송합니다. 사과합니다. <laughs> 우리 더 노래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강의를 해주실 노래 강사이면서 다른 데도 보면 경력이 굉장히 화려합니다. 우리 이서영 강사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아, 저도 고령에서 태어나서 한 거의 30년 살다가 시집 갔다가 이 고향에 또 모처럼 이래 또 강이 또 강단에 한번 섰습니다. 저는 계지면 반원동 출신입니다. 이름은 이서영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아유, 학장님하고 참, 유명하신 분이셨네요. 아, 이태근 군수님. 우리 집안 오빠입니다. <laughs> 좀 팍팍 티 나와야지 내가 할 맛이 나대. 예. 자,
음악 들었잖아요. 음악 좀 그 음악 한번 들어보세요.
사랑하면 왜 디스코 한번 칠라고? 그건 나중 마지막에 내가 해줄게. <laughs> 마지막에 우리 엄마들 관광차 내가 한 대 몰아줄게. 신경 쓰지 말고. 아, 사실 제가 이렇게 고령이라는 소리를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. 그래서 정말 한달음에 달려왔어요. 사실은 좀 일찍 왔어요, 제가. 일찍 와서 비도 오고 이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여러분들 뵙고 싶은, 우리 어르신들 뵙고 싶은 마음에 일찍 와서 우리 언니네 집에 가서 밥도 한 숟가락 얻어먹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또 여기 와서 한 잔 기다리는데 잘못 기다리가 저쪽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, 나는. 아무리 기다려도 문이 안 열리는 거 이상하다 싶어서 다시 이제 저 우리 부장님 명함을 있는 주소를 탁 치니까 여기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또 어렵게 제가 찾아왔습니다. 자, 어떻게 우리 기존 노래 교실은 어떻게 하셨어요? 자, 손 한번 올려보세요, 손. 자, 가위바위보를 합니다. 시작. 가위. 왜 입이 붙었노? 왜 나오잖아? 같이 해야지. 시작. 가위, 가위, 보. 뭔지 알겠죠? 자, 시작. 가위바위보. 누가 박수 먼저 치노? 자, 우리 가요 동요 보통 네 박자죠. 민요는 우리가 세 박자입니다. 그죠? 근데 가요는 네 박자예요. 동요도 그렇고. 또 돌연변이 세 박자도 있기는 해요. 그렇지만 자, 이번에는 어떻게 네 박자 노래입니다. 네 박자. 그러다 보니까 네 번을 움직여야 돼요. 그죠? 가위바위보 하고 짝하면 어떻게 돼요? 가위바위보 하기 전에 짝하면 어떻게 돼요? 세 박자 돼요. 아셨죠? 시작! 가위바위보! 그렇죠. 자, 요거를 우리 송아지 노래 다 아시죠? 네.
몇 분만 아시고 다 모르시는 것 같네. 송아지 노래 아시죠? 예. 그렇지. 입을 자꾸 열어야 돼요. 노래할 때는. 그래서 목을 자꾸 틔워주셔야 돼요. 자, 어떻게 하느냐. 어떤 사람, 꽤 많은 사람은 노래 안 부르고 가위바위보 이러고 있어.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치매 예방이 안 돼. 치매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. 노래를 부르면서 가위바위보를 하셔야 돼요. 자, 어떻게? 송아지, 송아지. 연습. 틀리죠? 자, 이거 어려워. 어디 가느냐? 넘겨주시고, 왼쪽에 바꾸셔서 넘겨주시고, 하나, 둘, 셋. 자, 이 동작을 우리 제주도 타령이라는 민요에 맞춰서 한번 할 거예요. 준비되셨죠? 네.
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. 저녁에 우는 새는 님이 그리워 운다. 너냐 나왔냐 둘이 동시에 좋고요. 낮에 낮에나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. 우정세.